안녕하세요. 금일 간밤에 끝난 미국 증시는 상당히 많이 빠졌네 보니까요. 지금 아홉 시 사십오 분인데 나스닥 지수가 특히 많이 빠져갖고 국내 증시도 영향을 받았고 지금 지수가 많이 빠지는 분위기고 여건이 좀 좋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지수가 많이 빠지더라도 그래도 앞으로 이제 좋은 기업들을 이럴수록 더욱 또 분석하고 조사하고 그렇게 하는 게 시간을 갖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개인적으로 그 미국 쪽에 이제 시추기업, Oil and gas, 가스 시추기업 관련해서 이제 관심이 많거든요. 사연은 어저께 기사로 잠깐 보여드렸는데, 전일에 그 미국 정부가 멕시코만 일대 석유가스 시추 계획을, 계획을 승인시켰습니다. 이 의미는 이제 원유 가스 시추를 위한 부지 임대 계획도 승인했다고 했는데, 원래는 당초에는 바이든 대통령이 시추를 허, 허가를 안 내줬어요. 행정명령 떨어뜨려갖고 취임 이후에. 그래서 석유 시추 기업들이 이제 불만이 많았었는데, 최근에 이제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를 이제 통해서 이거를 허용했고, 이제 어저께 이제 공공부지 임대를 제한해왔던 거를 극적인 변화를 이제 해서 글로벌 시추 기업 관련해서 이제 상당히 좋은 기회장이 열리지 않을까, 이렇게 해양 시추 기업들에 대해서. 그래서 관련 기업들을 계속 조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구글로 검색, 검색을 해보니까요. Offshore drilling. 그래서 어저께 봤는데 offshore drilling rate가 jump could rise further to 오십만 달러 per day 이렇게 해갖고 최근에는 한 기껏해 한 삼십만 달러, 이십만 달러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게 어, 보시면 오십만 달러라는 게 daily rate가 이제 급증할 수 있다, 급등할 수 있다 이렇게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그 최근에는 여기 보시면은 have seen daily rental rate already near 사십만 달러. 어저께 그 글로벌 일 위 시추 기업들 트랜스, 트랜스오션의 그 최근에 이제 계약건들을 보시면 사십사만 달러로 계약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요즘에 이 기업, 시추 기업들이 사십만 달러로 이렇게 daily rate가 계약 올랐다는 걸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들이 이제 시추 기업들이 관련해서 이제 최근에 이십 년도에 많이 파산을 했고 많이 없어졌어요. 그리고 합병도 이제 인수 합병도 하고 그래서 관련 기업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체크하고, 체크하고 있는데, 어저께 미국 증시를 보다 보니까요. 이렇게 보시면 발레리스, Noble Corporation, 더블유엔티 Offshore, Borr Drilling, 네, Transocean 이렇게 해갖고 여러 기업들을 이렇게 시추 기업들 모아놓고 같이 체크하는데 Noble Corporation 관련해서 보니까는 주가가 어저께 상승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 뭐지 그래갖고 financial status를 한번 체크해봤거든요. 근데 이십이 년 이 분기에 흑자 전환했고요. 이렇게 보시면요. 그 다음에 cash flow 상으로 오씨에프가 플러스, 더 좋은 거는 balance sheet 재무상태표에서 debt asset 부채 비율이 감소 추세, 전체 그리고 부채 금액도 부채액도 이렇게 감소 추세, 이런 상당히 좀 괜찮은 재무제표 현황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관련 기업에 관련해서 한번 체크를 해봤죠. 그랬더니 흥미로운 사실이 발견됐습니다. 관련해서 간단하게 공유를, 공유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EDGAR 시스템, 그 미국 쪽에 이제 공시 시스템이 있거든요. 전자공시 시스템. 국내에는 다트라고 하는데 미국은 EDGAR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여기 들어와서 Noble Company, 아이고 이게 아니고 Company filing에서 Noble Corporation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icker명이 엔이고요. Noble Corporation. 여러 가지 뭐 status 공시가 많이 떴더라고요. 이게, 이게 상당히 복잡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흥미로운 거 몇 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읽다 보니까 어저께 제가 일단은 좀 매출을 샀거든요. 근데 샀는데 사기 전에 그 경고 문자가 뜨더라고요. 그래갖고 일단 무시하고 봤는데 매출을 더 사다 보니까는 매도가 안 된다는 그런 아, announce더라고. 그래서 어 이거 뭐지? 그래갖고 한 주 정도를 다시 한번 팔아보려고 매도를, 매도를 했는데 매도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어허 이거 매수를 했는데 매도가 안 되면 안 되는데, 그래갖고 체크를 계속 하다 보니까는 Noble Corporation 어저께 그 이 장표를 트랜스오션 관련된 장표를 통해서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 rig가 이제 이거는 그 drilling, 그러니까 시추 기업들의 backlog 수주잔고 현황이고, 이 경쟁사들이고, 이게 rig가 일 위 기업인 트랜스오션이거든요. 근데 이 위가 엔이가 이게 Noble Corporation이에요. 그 디알엘씨오가 합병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은 삼 번 pro forma for anticipated merger, 합병, 합병 현황을 이렇게 반영했다 이렇게 써놨거든요. 그래서 이게 뭔가 했더니 Noble Corporation이 일단은 글로벌 이 위 정도, 수주잔고는 이 위예요. 보니까요. 그런 기본 개념을 접근했고 재무상태표 좋고, 그 다음에 매도가 안 된다 그래갖고 체크해보니까는 시월 삼 일, 이십이 년 시월 삼 일을 기준으로 해갖고 그 네덜란드의 그 글로벌 해운사인 머스크의 자회사의, 자회사였던 Maersk Drilling이라는 시추 기업이 있습니다. 그 머스크, Maersk Drilling이라는 시추 기업들을 노블 코퍼레이션이 시월 삼 일 날 합병해서 인수하는 걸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관련돼서 절차를 진행 중이고, 그 때문에 매도가 안 돼, 매수는 가능한데 매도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언제쯤 매도가 가능할까 계속 체크를 해봤죠, 걸요. 그 risk factor를 한번 꼭 읽어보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신중하게. 그래서 risk factor를 한번 체크해봤고요. 관련해서 주식 관련해서 이제 나와 있더라고요. 음, 여기 보시면 each of Noble and Maersk Drilling may be 뭐 blah blah 써 있고, 아이가 아니네. 아, 여기 있네, 여기. Noble shareholders, 노, 노블의 기존 주주들은 will receive one Topco share. 그러니까는 시월 삼 일 합병이 끝나면은 기존 그 노블 주주들은 노블 주식 한 주당 톱코 주식 한 주를 받게 된다 이렇게 돼 있고, 톱코는 뭐냐면은 노블하고 이제 기존의 노블 코퍼레이션하고 합병시키는 머스크 드릴링하고 합병 후에 이제 사명을 톱코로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톱코 주식을 한 주당 기존의 노블 주식 주주 주식수 한 주당 톱코 주식 한 주를 받는다는 내용이고요. 어, 시월 이렇게 되면 시월 삼 일부터 이제 거래가 가능하겠죠, 한걸요. 근데 그 다음에 이제 재무 합병 여기 보시면은 이제 감사는 받지 않죠. Unaudited 해갖고 감사 직전에, 감사 전에 합병 후에 이제 combined financial information이었고 합병을 가정했을 때 재무 제표를 보실 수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체크해 봤죠, 걸요. Operating revenues가 이게 매출액이거든요. 이게 pro forma 노블의 매출액, 머스크 드릴링의 매출액. 그래서 합병하면, 합병하게 되면은 약 이공삼오 million 달러가 돼요. 근데 어저께 체크했었던 그 일 위 기업들, 일 위 기업인 트랜스오션의 매출액이, 매출액이 기억나는데 이오공공이었거든요. 이십일 년에. 체크 한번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생으로 보여, 보여드리는 거예요, 지금요. 이게 준비, 뭐 파워포인트로 준비하고 그러려고 했었는데, 그냥 간단하게 그냥 정보만 공유 드리려고 이렇게 하고 한다, 이렇게 어떻게 미국 기업들은 체크한다, 이렇게 간략하게 과정도 보여드리고요. 트랜스오션은 ticker명 리그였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텐 케이 리포트, 연말 이십일 년 텐 케이 리포트 매출액이 이십일 년도에 음, 여기 있네요. Contract drilling revenues, 여기 매출이거든요. 이오오육이 이오오육, 백만 달러, 이렇게 이오오육. 그러면은 아까 합병했을 때 예상으로는 이십일 년 이공사오 거의, 거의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 보니까요. 그렇게 되면은 아까 그 backlog 보셨잖아요. 수주잔고 해갖고 이게 Noble Corporation하고 이게 이제 rig가 이제 트랜스, 트랜스오션의 수주잔고고요. 그 다음에 이가 Noble Corporation하고 이제 디알엘씨오가 이제 이게 Maersk Drilling이겠죠. 그리고 두 개 합병하면은 수주잔고, 수주잔고로, 아, 아니면 매출 추이로 해갖고 Noble Corporation은 글로벌 이 위의 oil and gas 시추 기업으로 이제 올라서는 거예요. 보면요. 그래서 재무상태표도 좋고 재무제표도 좋고 이익도 이십이 년 이 분기, 아, 이익도 관련해서 볼 거예요, 한번요. 이익도 트랜스오션은 영업이익이 이십일 년도에 적자였잖아요. 보시면은 operating loss였고 이십일 년, 이십 년, 십구 년, 비록 이십이 년 이 분기 적자로 영업이익 소폭 적자로 적자 전환됐지만은 재무 어저께 그 분석영상에서 초기 초반에 말씀드렸던 리스크로는 부채 비율 리스크가 있어서 그렇게 interest expense였고 이자 비용이 많이 나가기 때문에 적자가 시현, 계속 적자가 시현 중이라고 말씀드렸죠. 이게 리스크고요, 한걸요. 그런데 반해서 이 Noble Corporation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operating income 영업이익이 흑자, 순이익도 흑자. 그래서 재무제표도 보면은 asset하고 current asset하고 유동부채, 비유동부채하고 그다음에 전체, 아, 유동자산, 비유동자산하고 전체 자산 현황, 그다음에 부채 현황, 부채 전체 부채 비율, 그다음에 자기자본, 그러니까 부채 비율도 상당히 낮아요 보니까요. 그다음에 뭐 Maersk Drilling도 이렇게 부채 비율이 백 퍼센트 이하네 보니까요. 그래서 합병하면은 부채 비율도 괜찮고 재무상태도 괜찮아요 보니까요. Cash flow 한번 잠깐 봐볼까요? Cash flow 나와 있나? 음, 재무상태표고. 그래도 나스닥 빠진 거에 비해서는 국내 주식은 많이 하락폭은 제한적이네 보니까 다행히. Cash flow, cash flow, cash flow는 안 나왔나 보네.
그럼 cash flow는 뭐 각각의 아이알 자료를 통해서 한번 보면 되죠. 뭐 Noble N Noble Corp 아이알. 이게 EDGAR 시스템, 전자공시 시스템에 들어와도 되고요. 아니면 아이알 자료 이렇게 들어가고 investor relationship이라고 여기서 보셔도 됩니다. 이렇게 quarterly report 한번 봐볼까요? 한번. Noble Corporation 이십이 년 이 분기고요. 이십이 년 이 분기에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 증가, 순이익 증가, 흑자고 이피에스도 증가. 이십일 년도는 적자였네 보니까요. Noble Corporation이 괜찮더라고요. 실적도 좋고 재무상태표도 좋고 재무제표도 좋고 보니까요. 여기에 보시면은 음, 손익계산도 봤고요. 현금 흐름 한번 봐보죠. 여기 있네. 현금 흐름. 현금 흐름이 보니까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 OCF, 이게 오씨에프거든요. 플러스 그다음에 capital expenditure하고 free cash flow는 마이너스겠네요. 그럼요. 이런 식으로 해갖고 OCF 플러스 free cash flow 마이너스. 그 다음에 부채비율 낮고, 그 다음에 Maersk Drilling의 아이알 자료 한번 봐볼까요? Maersk Maersk Drilling 아이알 자료 Information financial report 이십일 년도 연, 연말 한번 봐보죠. 한번 이십일 년도 annual report를 한번 봐볼게요. 이십일 년도 annual report revenue 이십일 년도에 cost 이십일 년도에 흑자였네 보니까요. 이십 년도에 코로나 때문에 좀 많이 안 좋았고 적자가 좋고 이십일 년도 흑자. 네, balance sheet cash flow, cash flow는 보면은 operator cash acti, operator activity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거든요. 이십일 년, 이십 년, 십구 년, 십칠 년 이후에 계속 영업 OCF 플러스 free cash flow 플러스 현금 흐름이 상당히 좋네요. 보니까요.
매출액도 이십 년 대비 이십일 년도에 증가됐고 영업이익도 흑자 전환됐고 괜찮네요, 보니까요. Free cash flow 이렇게 나와 있고 보시면은 backlog도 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 이렇게 됐고 segment가 보면은 남미 쪽하고 유럽 쪽하고 인도, 동남아 이렇게 골고루 분-, 분포되어 있는 거고요. 잭업, 잭, 유피에스, 플로터스 이렇게 되고 저는 자세히 모르겠더라고요. 좀 더 공부를 해봐야 되겠어요, 보니까요. 그래서 보니까 free cash flow나 뭐 오씨에프 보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보니까요. 재무제표는 간략하게 받고 backlog 수주잔고, backlog rate, daily rate 이거는 임대료죠. 아까, 아까 일일, 일일 임대료 아까 사십만 달러, 오십만 달러 그랬었는데 여기는 보면은 이십이 년도에는 이십사만 달러, 십오만 달러밖에 안 하네요, 보니까요. 지금 좀 더 상승할 여지가 있겠죠, 보니까. 아무튼 이 Maersk Drilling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고요. Noble Corporation하고 Maersk Drilling이 이제 합병하게 되면은 시월 삼일에 합병 완료되고 두 개 합병하게 되면은 이제 글로벌 이 위 Oil and Gas 시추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그 Noble Corporation은 이제 매출 샀기 때문에 정량적 분석을 하려고 했었는데 어차피 합병, 합병하게 되면 이제 두 개의 이제 재무제표가 합, 합쳐지게 되잖아요. 그래서 시월 삼일 날 이후에 이제 합쳐진 이제 재무제표 나오면은 정식적으로 그래서 정량적 분석을 한번 해보고 본격적으로 괜찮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매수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주가도 보면은 이게 이십 년에 이십일 년 유월 달에 재상장했는데 보니까요. 그 전에 이제 파산 절차 돼갖고 나스닥에 delisting 됐더라고요. 그러니까 나스닥에 상장 폐지됐다가 다시 이제 상, 재상장하게 된 거죠. 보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는 올 적정하게 이제 진행되고 있고 최근에 이제 올로 상승하는 추세고 보니까요. 시추 기업들의 전반적인 아이알 자료나 그런 것들을 보면은 그다음에 현재 매크로 조건이라 보면은 비록 이제 에너지 가격이 빠지더라도 이제 많이 파산 절차되고 이제 합병되고 그랬기 때문에 시추 기업들도 이제 보면은 되게 제한적인 숫자, 숫자밖에 없어요, 보니까요. 그래서 뭐 멕시코만 미국 쪽에 이제 오 년 동안 이제 열리게 되고 각국의 이제 에너지 자립을 위해서 이제 시, 가스 특히 하기 위해서 Oil and Gas 시추를 이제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보니까요. 그래서 내년 되면은 뭐 각종 아이알 자료 보면 shortage가 난다 뭐 그런 얘기들이 많더라고요, 보니까요. 그래서 뭐 석, 오일 가격이나 가스 가격이 빠지더라도 시추는 해야 되기 때문에 시추, 이런 장비들이 시추 장비가 shortage 나기 때문에 일일 임대료가 이제 계속 오를 거라는 그런 전망들이 많고요. 이런 가능성 있는 괜찮은 기업들을 발굴해서 내년까지 장기간 이제 보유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체크하고 있습니다. 근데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개인적으로는요. 예, 물론 이거 사견이고 한번 어떻게 미국 기업들, 해외 주식들 어떻게 체크하는지 한번 플로우를 한번 간단하게 아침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증시가 지금 많이 안 좋은데 파이팅 하시고요. 같이 여러 좋은 기업들을 같이 찾아보시죠. 감사합니다.